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학생들이 실습 기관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것을 잠깐 복습해 보자면 첫 번째, 실습 기관을 선택해야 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학생의 관심 영역입니다. 나의 관심 영역을 얼마나 추구할 기회가 있을 것인가, 또는 내가 만나게 될 클라이언트는 어떤 대상인가와 같은 전문적 관심 영역으로서 실습생의 관심, 능력, 장래 계획 등과 일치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학생 자신의 교육이나 경험의 필요성을 위해서 선택사항을 고려해야 됩니다. 학생이 비교적 구체적인 클라이언트 대상, 예를 들어서 정신의료기관의 환자 집단이나 문제 영역에 관심을 갖고 있고 따라서 이러한 세팅에서의 지식과 기술 습득을 위한 훈련 경험을 원한다 해도 이러한 세팅에서 필요한 교과목을 수강하지 않았거나, 예를 들어 병원과 같은 기관에서는 의료사회사업론을 선수 과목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또는 관련 분야에서의 경험이 전혀 없는 학부생의 경우라면 혹은 사회복지 교육과 실습 경험이 없는 대학원생의 경우라면 다양한 클라이언트 계층을 만날 수 있는 기관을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겠습니다. 실습을 처음 하는 학부생의 경우에는 사회복지 현장의 전반적인 모습을 탐색하고 자신의 관심 영역을 구체화하는 것이 실습의 목적이라면 다양한 클라이언트를 대상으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에서의 실습을 통하여 실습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는 달리 대학원 실습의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책임과 전문적 지식을 필요로 하는 기관을 선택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특정 문제 영역의 클라이언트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기관이라고 할지라도 실습생이 이러한 경험을 원하고 또한 실습생을 위한 체계적인 교육과 충분한 지도감독이 제공되는 곳에서의 실습을 하게 된다면 경험이 없는 학생이라도 이러한 기관을 기피할 이유는 없으며, 마찬가지로 경험이 풍부한 학생이라도 지도 감독이 상세하게 제공되지 않고 개인의 능력이 자율적으로 발휘될 수 있는 업무를 맡게 된다면 일반적인 기관에서 실습을 하더라도 충분한 학습 경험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학생의 개인 요소가 있습니다. 사회복지 실습기관의 특성에 따라 학생의 개인적 요소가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 사회복지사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청소년 대상 기관에서는 남학생만을 필요로 할 수 있고, 어린이 방과후 지도나 여름방학 캠프 등을 제공하는 프로그램 기관에서는 수영이나 스케이트, 등산 등 운동을 잘할 수 있는 학생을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 자신이 스카우트 레크레이션 활동 혹은 캠핑 경험이 있을 때 이러한 기관을 선택하는 것이 기관이나 학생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지리적 위치를 그 요소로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됩니다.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출퇴근하는 것이 가능한 정도의 거리에 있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게 됩니다. 그러나 학생이 방학 중에 주거지역에서 실습을 원하는 경우에는 주거지역 가까운 곳에 훌륭한 실습 기관이 있고 학교에서의 실습 지도가 부분적으로 가능하다면 학습 경험이나 시간 활용 면에서 이러한 기관에서 실습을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한 실습 기관의 프로그램에 따라서 밤 늦게까지 근무해야 할 경우도 있게 되기 때문에 학생의 주거지와 너무 먼 거리에 있는 경우에는 교통 문제도 중요한 고려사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거지와 가깝다는 것만이 기관 선택을 위한 우선적인 고려사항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실습일과 실습 시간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실습 기관에서 정한 실습 시간과 실습일 등이 학교의 학사 일정 및 학생의 개인 스케줄과 부합되어야 합니다. 학기 중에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실습은 일주일 중에 특정 요일을 정하여 이루어지고 있으며 실습 해당 학년의 학교 강의 시간은 이러한 요일을 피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강의 시간과 실습 시간이 중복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학기 중 실습의 경우 해당 실습 요일에 기관에서 별다른 학습 경험을 제공할 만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지 않거나 실습 지도자가 실습 지도를 충분히 제공할 수 없는 요일에 실습하게 될 때 효과적인 실습 교육이 이루어질 수 없다면 이러한 실습 기관의 선택에 대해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방학 중 실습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 대학의 여러분들은 대부분 방학 중 실습을 하셨을 텐데요. 실습 기간마다 실습 기간이 각기 다르며 학생도 실습 외에 방학 중 개인적인 계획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실습 기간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미리 알아두어야 합니다. 방학 중에는 캠프나 특별 프로그램 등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특별한 시간대 업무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고 실습 기간을 연장하기를 원하는 경우도 있으며 토요일 실습이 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도 미리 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지도 감독의 형태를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격 있는 실습 지도자의 유무, 적절한 지도 시간의 유무, 적절한 실습 과제의 유무 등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실습생에 대한 지도 감독의 유형으로서 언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구체적인 지시사항을 전달해주고 가까이서 지속적으로 훈련을 제공하는 구조적인 형태와 약간의 관찰 기회만을 가진 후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서 하고 창의적이고 자율적인 실습생의 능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되는 비구조적인 형태가 있습니다. 많은 실습생들은 자신들의 이전 교육 및 훈련 형태와 유사한 구조적인 형태의 지도 감독에 익숙하기 때문에 구조적인 형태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목적 없이 시간을 보내면서 실습 과제가 제대로 주어지지 않음을 불평하는 사례가 많고 익숙하지 않는 상황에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습 기관을 선택할 때 각 기관의 지도감독 유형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학생 자신이 필요로 하는 지도감독의 형태를 고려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정보 입수가 있겠습니다. 각 기관의 실습생들의 기대하거나 요구하는 훈련 및 학습 경험의 정도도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사전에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아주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관은 충분한 준비나 훈련 기간 없이 실습생에게 클라이언트와의 1대1 면접을 하도록 요구하기도 하며 또 다른 기관은 한 학기가 끝나도록 실습생에게 면접 경험을 위한 사례를 제공하지 않거나 필요 이상의 관찰 기간과 엄격한 supervision을 조건으로 제시하기도 합니다. 극단적인 예로서 실습 기간의 대부분을 선배 사회복지사와의 면접을 관찰만 하면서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습생이 클라이언트와 언제 1대1 면접을 하게 되는지는 다양한 기관 내외적인 요소와 관계가 있는데 워커와 클라이언트의 비율, 실습생이 맡게 되는 사례의 난이도 혹은 실습생의 면접 결과가 잘못되었을 때 발생하게 될 결과의 심각성 정도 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여러분들의 선배를 통해서나 아니면 지인들을 통해서 충분히 입수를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실습을 하는 동안 당황하거나 불편한 감정들을 피할 수 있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습 교육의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회복지 실습 교육의 목표는 학생들에게 학교와 현장으로부터 동시에 사회복지의 전문 지식과 기술을 획득하고 사회복지사로서의 올바른 태도, 가치관, 윤리관을 정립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실천력을 갖춘 사회복지사로서의 능력을 키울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사회복지 실습 교육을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는 다음과 같이 지식, 기술 개발, 태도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지식 습득의 목표는 교실에서 배운 내용에 대한 이론적 학습에 그치지 않고 이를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지식으로 만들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지식들의 습득이 요구됩니다. 첫 번째, 인간과 사회 환경 사이에 발생하는 공식 및 비공식 체계의 상호 관련성을 이해하고 이러한 체계들의 직접적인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제공하는 방법을 이해해야 됩니다. 두 번째, 클라이언트에 대한 생태학적 체계 영향, 기존 서비스 전달 체계의 기능과 역기능, 효과적인 원조를 위한 클라이언트 체계와 서비스 전달 체계의 변화 및 개선 방향을 이해하고, 세 번째, 체계 관점에서 본 사회복지사의 역할과 지역사회 체계 내 사회복지 기관과의 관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네 번째, 다양한 사회복지 실천 분야에 대한 사회복지 정책과 행정과의 관계 및 역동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지역사회 내 사회복지 관련 정부기관 및 사회복지기관들의 관계에 대해서 이해하는 지식이 요구됩니다. 여섯 번째, 문제 해결 과정과 특정 전문 실천 분야에서 사용되는 개입 방법의 결과를 과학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일곱 번째, 클라이언트 체계의 생물, 심리, 사회적, bio, psychosocial 특성 및 문화적 차이와 같은 변수들의 상호 관련성을 이해해야 됩니다. 여덟 번째, 사회적 역할 내 대인관계상의 기능을 이해해야 되고, 아홉 번째, 빈곤 차별, 예를 들어서 인종차별이 있나 성차별이 발생하고 있나, 연령, 생활방식, 장애 및 성, 성적 지향, 등이 클라이언트 체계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해야 합니다. 10번째, 원조 과정의 기본 원칙을 이해해야 되고, 11번째, 전문 사회복지사로서 철학, 가치, 목적, 윤리와 자기 자신의 개인적 가치와의 관계를 이해해야 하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실천 기술을 통합을 증진시키는 데 필요한 인접 학문에 대한 이해와 그 학문과의 상호 관련성을 이해해야 됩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사회복지학과 학생으로서 단순한 사회복지적 지식뿐만 아니라 사회복지학을 둘러싼 심리학이든지 아니면 정신의학, 행정학, 정책학, 경제학, 사회학에 대한 단편적인 이해와 함께 더불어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깊게 그 지식을 습득하고자 하는 노력 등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기술 개발이 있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천에 있어서 이 기술은 클라이언트의 문제 해결과 관련된 기술과 자신을 활용하는 기술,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과 연계하고 협조 체계를 구축하는 기술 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습 교육에서는 다음과 같은 기술의 개발이 요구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좀 더 큰 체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사회 정책과 기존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알아보고 전문적 기준과 가치에 따라 이들 정책과 프로그램의 효과성을 평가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지역 사회 내 이용 가능한 자원 체계들을 개발하고 클라이언트의 욕구와 능력에 따라 클라이언트를 공식적 또는 비공식적으로 의뢰하는 기술 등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기관 조직체 내에서 적절히 기능하고 기관 내에 이용 가능한 서비스의 장단점을 구별하면서 이들 서비스를 개선하는 방안을 식별하는 기술이 요구됩니다. 네 번째, 업무량을 관리하고 전문적인 기록을 유지하면서 전문적인 보고서 작성 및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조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병원 세팅에서 우리가 실습을 하는 경우에는 병원 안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전문가 체계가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간호사 체계 또는 의사 체계, 이러한 또 행정직 체계와의 협조 기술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체계의 관점에 따라 핵심 문제를 규명하고 그 문제에 의해 영향을 받거나 포함될 수 있는 관련 혹은 하위 문제들을 파악하여 문제의 초기 사정을 위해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는 기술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수집한 정보와 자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환경적 요인들의 영향을 평가하고 문제와 관련된 사회정책과 프로그램을 평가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클라이언트의 문제 상황에 대해서 클라이언트의 내적 요소들과 대인적 요소들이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명확히 하는 기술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여덟 번째, 클라이언트가 자신의 문제와 욕구를 인식할 수 있도록 돕고 클라이언트의 능력과 동기를 파악하며 문제와 관련된 기관 정책과 다른 자원들을 고려해서 현실적인 개인 목표와 문제 해결 방안을 설정하는 기술이 요구됩니다. 이는 클라이언트와 함께 사회복지사, 미래 사회복지사가 될 실습생 여러분들이 미리 훈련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많이 들으셨던 강점 관점과 관련되어 클라이언트가 충분히 자신의 문제와 욕구를 인식할 수 있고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관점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클라이언트를 돕기 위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찾아내고 이것을 활용하는 기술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문제 해결 과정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른 전문가와 기관의 자원을 활용하고 문제 해결에 적절하게 도움을 주도록 클라이언트를 동기화시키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는 클라이언트를 격려하고 클라이언트가 충분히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관점에 의지해서 클라이언트를 지지하는 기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열 번째, 문제 해결을 위한 과정에 다양한 의사소통 기법들을 활용하는 기술이 요구됩니다. 11번째, 클라이언트와 원조 관계를 맺을 때 의도적으로 사회복지사의 자아를 사용하고 개입의 효과성을 평가하는 기술을 쓰기도 합니다. 12번째, 클라이언트의 가치를 침해하지 않으면서 클라이언트에게 효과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술입니다. 이는 클라이언트를 존중해 주면서 클라이언트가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3번째, 다양한 이유로 인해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사람들 혹은 사회복지 서비스의 수혜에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안을 개발하는 기술이 요구됩니다. 14번째, 전문직의 목표와 가치를 사회복지사 자신의 업무 수행에 맞추는 기술도 필요하겠습니다. 15번째, 사회복지사로서의 자신의 역할을 수행할 때 발생하는 장점과 한계점을 스스로가 평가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16번째, 종결 과정에 포함되어 있는 사회복지사, 클라이언트 그리고 기관의 과학과 역할을 실행하는 기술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세 번째, 큰 세 번째, 태도를 개발해야 되는데 학생은 실습 교육을 통해 전문성과 책임성을 갖추어야 되고 다음과 같은 태도를 개발해야 됩니다. 첫 번째, 실습생의 능력에 적합하고 클라이언트의 문제 해결에 필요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클라이언트의 최선의 이익, best interest를 위해 원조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좀 더 큰 사회 체계 수준에서 발생하는 쟁점과 문제들을 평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미시적인 체계뿐만 아니라 클라이언트 체계를 둘러싼 중범위 내 또는 거시적인 범위 내에서의 어떠한 체계가 이 클라이언트 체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나 또는 여기에서 어떠한 쟁점이 발생할 수 있나, 문제점들을 평가하는 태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직접적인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지식을 습득하려는 여러분들의 책임성 있는 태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사회복지 실천에서 사용되는 과학적 방법의 인식과 이를 평가하는 평가조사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인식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실습생과는 다른 삶의 방식, 배경 및 가치를 지닌 클라이언트를 원조할 때 자신의 감정과 태도를 인식하고 전문직으로서의 책임을 보이는 태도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은 자기 훈련의 과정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공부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다른 실습생, 동료, 지도 감독자의 제안에 청하고 반응하고 수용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실습하는 동안에 범할 수 있는 오류나 또는 잘못된 방향을 시정하기 위해서 동료와의 관계나 슈퍼바이저의 조언, 제안을 여러분들이 수용하고 이것을 반영하는 태도를 의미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지속적인 학습 과정을 통해 전문가로서의 성장에 전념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사회복지학과 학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습 과정도 배움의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고 내가 미래 사회복지사로서 전문가로서의 성장에 이런 것들을 전적으로 반영하는 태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이언트의 문제나 태도, 가치관, 행동에 대한 비판적인 태도를 지양하고 수용적인 태도를 함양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실천론이나 실천기술론에서 더 자세하게 배우시게 될 것입니다. 나와는 다른 배경에서 자라난 그리고 생활하고 있는 클라이언트의 문제나 태도, 가치관을 여러분들이 비판적으로 대한다면 클라이언트와 함께 클라이언트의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용적인 태도를 가지고 이들을 격려하고 지지하면서 문제 해결을 위해 함께 노력하는 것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습 기관을 섭외하는 방법에 있어서 기관 선택을 하기 전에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첫 번째, 학생의 관심 영역, 두 번째, 학생 자신의 교육이나 경험, 세 번째, 학생의 개인 요소 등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리적 위치, 실습 일과 실습 시간, 지도 감독, 정보 입수, 목표 설정 같은 거 등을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셨습니다. 목표 설정에는 지식의 습득이나 기술 개발, 태도 등을 의미하고 여러분들이 이것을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기법들과 기술들을 실습 교육을 통해서 적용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